네, 어서 오세요. 네, 오늘도 반가워요. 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어, 명륜편 음, 육십삼 강째입니다. 네, 어, 어, 총론하고 있는데요. 음, 음, 마무리를 못했어요, 지난 시간에. 네, 마저 해보겠습니다. 네, 갚을보자예요. 오늘 요거 그대로 뭐 소식보도 있죠. 갚을보로 보셔요. 어, 그러니까 군사부에 대한 얘기를 했죠. 군사부는 뭐예요? 나를 살리는 분들이다, 그런 얘기를 했죠. 그래서 어, 그 군부사를 음, 그 내가 살아가는데 꼭 필요한 분이라서 나를 살리는 분이다 해서 이 생은 군사부를 얘기해요. 군부사를. 그래서 어, 살리, 에, 살리는 이에게 갚음은, 이런 뜻으로 해석하면 좋겠어요. 살리는 이에게, 생자들이죠. 살리는 이에게 갚음을 죽음으로써 하며, 그 뭐예요? 이 군부사 이 세 분은 죽을 때까지 까지 은혜를 갚으며, 이런 뜻이 되겠죠. 그리고 그게 대비되는 게 뭐야? 누가 그냥 남이 나한테 선물을 주고 어, 그런 정도. 그게 사예요. 이 생과 사는 아주 다르죠. 그 나, 내가 인생을 살아가는데 꼭 필요한 분들이고, 어, 이분은 재물로서 뭐 주고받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주심을 갚음에는 힘으로써 함이, 그렇죠. 받기만 하면 거지라고 그랬죠. 네. 어, 서로 은, 사람은 은혜 갚음의 존재라고 제가 어, 종종 얘기했죠. 그래서 누군가한테 뭔가 은혜를 받고 그러면 우리가 되갚고 싶은 마음이 있는 게 인지상정이에요. 그래서 주심의 갚음은 힘으로써 함이, 그게 사람의 도리죠. 사람의 도리니라. 네. 어, 어, 뭐라 그랬다. 어, 살게 하는 이에게 갚음은, 이렇게 살게, 살리는 이에게 갚음을 죽음으로써 하며, 주신 데에 갚음을 힘으로써 함이, 내가 노력해가지고 나도 갚는 거죠. 그것이 사람의 돈이라. 그러면은 진씨왈, 어, 보생이사는 위 군부사야라 사야오. 어, 보사이력은 위 타인지 유 사어 아자이면 즉 여기력 보지 알아. 이렇게. 네, 그러면 모른 거 없죠. 진씨 말하기를 어, 살려주는 이에게 갚음을 죽음으로써 함은 이 뜻은 이르되 군부사이요. 이 세 분이 나를 살려주는 분, 그리고 주신대 주시는 것의 갚음을 힘으로써 함은 이르되 타인이 타인이 나에게 주심이 있는 주, 줄, 준 것이 있으면, 이게 타인이 나에게 준 것이 있으면 곧 또한 힘으로써 갚음이라. 네, 그렇죠. 음, 뭐 힘의 의미는 내가 노동을 해서 돈을 벌 수도 있는 거고, 거기서 선물을 살 수도 있는 거고, 뭐 그런 내용이겠죠. 진씨 말하기를 살려주는 이에게 갚음을 죽음으로써 함은 어, 이르되 군부사요 어, 주심의 갚, 주심의 갚음을 힘으로써 함은 이르되 타인이 나에게 주는 것이 있으면 곧 또한 나도, 그러니까 힘으로써 갚음이라. 네, 이렇게 또 보면은 백사. 네, 요것도 어, 늦을 안자죠. 늦을 안. 그대로 명령령으로 보세요. 이, 이거는 공손할 공으로 보셔요. 여기 심방변, 마음심 들어있는 거, 그거 공손공으로 보시고, 사랑자죠. 음, 부드러울 유, 시험이고 없어요. 그러면 안자가 말하기를 임금은 명령하고 신하는 공손하며 어, 아비는 자애롭고 자식은 효도하며 형은 사랑하고 아우는 공경하며 남편은 화하고 아내는 부드러우며 유순하며 시어머니는 사랑하고 며느리는 순종함이, 들을 청은 따를 청이요. 며느리는 따름이 예니라. 뭐 별로 어려운 거 없죠? 안자가 말하기를, 그러니까 군신간, 부자간, 형제간 이 얘기를 하는 거죠. 임금은 명령하고 신하는 공손하며 아비는 사랑하고 자식은 효도하며 형은 사랑하고 아우는 공경하며 남편은 화하고 아내는 유순하며 시어머니는 사랑하고 며느리는 들음이 뭐 어, 따름이 예니라. 네. 그러면 집설 짧네. 진씨왈 안자는 제나라 대부인이 제 대부인이 이름이 영이다. 영이라 아이 영자죠. 어, 청은 유종야라. 진시왈. 자, 십자는 문장이 간단하네. 개예지당연이라. 자, 모르는 게 이 아이 영자 기억하시나 모르겠어요. 이게 아이 영자예요. 네, 그러면 진씨 말하기를 안자는 제나라 대부인데 이름이 영이었대요. 안녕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들을 청자 있었잖아. 며느리 듣는다. 이거는 따름과 같다. 이런 얘기죠. 진씨 말하기를 지금 말한 이 열 가지는 다 예의 당연함이라. 볼 거 없죠. 진씨 말하기를 안자는 제나라 대부인이 이름은 영이라. 청은 따름과 같음이라. 진씨 말하기를 이 열 가지는 다 예의 당연함이라. 네. 자, 이게 길죠. 오, 이거 하고 세월 다 가겠어요. 자, 여기 어길위자 기억하시죠? 어길위. 음, 이게 공손공으로 뭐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두 이자, 두 이자. 음, 경계할 잠자, 잠언록하지요. 경계잠. 음, 없어요. 고울완자 있죠. 고울완. 그래서 이제 서로의 입장이 있다는 거예요. 그 임금이, 임금은 어떤 사람? 임금은 명령하고, 명, 임금이 명령하되 어기지 않으며, 그러니까 도리에 맞게 명령을 해야 되지, 뭐 무도하게 진짜 포악한 군주면 안 되겠죠. 그래서 어기지 않으며 위배되지 않는다는 얘기죠. 그러면은 어때? 임금은 그렇고 신하는, 이게 이 군신에 대한 얘기죠. 임금은 이래야 되고 신하는 공손하되 둘로 아니하며, 그 뭐요? 임금한테 공손하긴 하지만 배신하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배반하지 않는다. 두 마음을 품지 않는다 이 얘기예요. 둘로 아니하며. 그리고 뭐, 어, 아비는 사랑하되 가르치며, 그 아비가 사랑만 하다가 가르치지 않게 되면 애가 버릇이 없고 그냥 나중에 뭐가 되겠어요. 그러니까 어, 정말 사랑은 꾸짖을 줄 알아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자식은 효도하되 경계하며, 그저 아버지 말만 잘 듣고 뭐 그저 부모 하자는 대로 다 하고 효도한답시고 다 따르고 그러면 안 된단 말이에요. 부모도 잘못하잖아요. 그러면 경계잠자는 그 간언할 줄 알아야 된단 말이야. 간쟁할 줄 알아야 된다는 게, 지난 시간에 숱하게 간쟁이란 말 했죠. 그러니까 어, 자식이 부모 잘못하면 간쟁할 줄 아는 게 경계잠이에요. 경계잠.
그러니까 반대 의미가 있죠. 사랑만 하다가는 가르치, 사랑만 하고 가르치지 않으면 엉망이 되듯이, 자식이 효도만 하고 부모 말만 잘 듣고 이러다가 보면 부모가 엉뚱한 길로 가도 가만 냅둔단 말이에요. 그러면 안 되죠. 네, 그리고 형은 사랑하되 우애하며, 이 얘기는 어, 우는 친구처럼 좀 냉정해야 돼. 사, 형도 그냥 동생이 아끼기만 하고 사랑만 하고 이럴 게 아니라 냉정히 어, 친구처럼 어, 그 이렇게 채찍질하고 어, 어, 여기 보면 절차탁마 해줄 줄 알아. 동생을 그 뭐랄까 업그레이드를 시켜줄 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벗처럼. 네, 벗은 절차탁마하죠. 네, 그래서 그리고 또 동생은 어때요? 아우는 공경하되 순하며, 공경만 하고 벌벌 떨기만 하고 이게 아니라 형하고 어, 아주 화순하게 잘 지내야 된단 말이에요. 그리고 남편은 그 옛날에 보면은 동생 형을 그냥 아버지 섬기듯이 하는 집들 꽤 있거든요. 그만큼 형을 공경하는 집이 있는데, 그러면 그런 집은 보면 어, 그 형제간에 우애가 깊고 그리고 위계 질서가 있고, 또 형은 형 입장에서 동생을 엄청 챙기더라고요. 왜냐면 자기 위치가 그렇고 동생이 이렇게 섬겨주니까 형으로서의 또 그 막강한 책임감을 느끼는가 봐요. 네, 근데 동생이 형 알기를 개똥같이 알고 그래 봐봐. 형도 동생 알기를 그렇게 한단 말이지. 그러니까 서로 공경하는 게 최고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아우는 공경하되 순하며 잘 따른다는 얘기죠. 그리고 이제 남편은 화락하되 화하되 의로우며, 그렇죠. 어, 아내한테 의리 안 지키고, 제가 언젠가 또 얘기했을 거예요. 어, 부부지간에 사랑만으로 전부가 아니죠. 사랑하다가 그게 어, 좀 점점 퇴색되면 정으로 산다 그러잖아요. 그 정인데 그것들 중간 어디쯤에는 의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의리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 어, 부부지간에도 의리가 있어야 되는데 그 의리를 못 지킬 때 신뢰가 깨지죠. 의리라는 게 신뢰가 다 포함된 거잖아요. 그래서 남편은 화하되 의로우며 본보기가 돼야 되죠. 그리고 또 아내는 유순하되 바르며, 유순하기만 하고 그냥 남편 말이면 그저 네네네네 하다 보면은 남편이 잘못 가는 길이 있으면은 바로 잡아줄 줄 알아야 돼. 그게 정말 내조란 말이야. 그러니까 어 뭐 정말 무식한 남자라면은 뭐 아내 말을 뭐 무시하겠지만은 그래도 우리 요즘 말로 하면 마누라 말을 잘 들어야 잘 된다 이런 말 하잖아요. <laughs> 네, 옛날엔 그런 말 하면 큰일 났죠. 그러니까 이 소학은 보면은 조선 잔혹사요. 여자들한테는 아주 완전 잔혹사잖아요. 네. 그래서 어, 그래서 그 훌륭한 아내는 남편을 바르게 고쳐줄 줄도 알았어요. 그리고 어, 또 시어머니는 사랑하되 따르며, 그래서 시어머니가 누굴 따라?
며느리하고 잘 사이좋게 지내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게 안 되니까 이런 말을 하는 거 아니에요. 어, 옛날 얘기들 보면은 다 시어머니가 얼마나 고약하게 나와요. 그리고 자기가 그렇게 고약함을 받으니까 또, 아, 나는 며느리 보면 안 그래야지 해야 되는데 또 어느 결에 자기도 그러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이 얘기를 강조하는 것 같아요. 이러지 못한 상황이니까. 사실은 책에 나온 건 그러지 못한 경우가 많으니까 나오는 거죠. 그래서 시어머니는 어, 사랑하되 따르며 며느리 말을 좀 들어주고 서로 화기애애하게 협조해서 잘 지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며느리는 들을 청은 뭐예요? 따를 청이란 말이야. 며느리는 그 시어머니를 종, 요 그대로요. 어, 며느리는 따르되 고운 것이 와, 고분고분한 거예요. 와는 시어머니한테 어, 고분고분한. 그럼 뭐 서로 똑같아요. 시어머니나 며느리나 어, 어, 자, 종, 청, 완 이러니까 그 말이 그 말이에요. 그래서 이것이 예의 서는 좋은, 이건 일물, 일물이에요. 좋은 일이니라 이런 얘기예요. 다시 임금은 명령하되 어기지 않으며, 하되의 의미예요. 그리고 위배되지 않게 이, 이 도리껏 한단 말이에요. 신하는 공손하되 둘로하지 아니하며, 어, 아비는 사랑하되 가르치며, 자식은 효도하되 경계하며, 형은 사랑하되 벗처럼 우애하며, 아우는 공경하되 따르며, 남편은 화하되 의로우며, 아내는 유순하되 바르며, 시어머니는 사랑하고 따르며, 며느리는 따르고 고운 것이 예의 좋은 일이니라. 네. 그래서 요거 두 개는 하대로 안 했어요. 하고로 봤어요. 네, 진씨왈 잠은 가냐라, 종은 부자전야라, 와는 수냐 오, 오, 물은 어, 유사야라. 이코 진씨왈 군의 출령 위직이나 음, 요필 불이어리 연후라야. 음, 인신복이 영행이요. 음, 신지사군 음, 은, 은. 음, 그렇지. 어, 이공위본이나 연이나 필충성 불이연후라야 가귀라. 그러니까 군신 이렇게 띄고 군신을 한 문장을 묶고 부자를 한 문장으로 묶어보면 돼요. 부자이 불능교이면 즉 폐기자이요 자효이 불능잠이면 즉 함부어 불의라. 이렇게 쌍쌍이 형능애 제의 이나 어, 제 사랑 하나 의 이나 음, 필유 절차 어, 두 절차 이게 있어서 하야 어, 하야 여붕우지 상 음, 자 어, 이요 재능 경형의 이나 필유 화순지 미 하야 사정의지 상친이라. 그리고 부지 어처에 수귀화락이나 음, 이나 어처는 또 아까, 아까 똑같이 할까요? 그냥 일단 해보자. 음, 화락이나 피리의 솔기처 이요 하고 아까 이요 이요 똑같이 처지 어부의 수귀유순이나 비리정이사기부이라. 음, 그리고 어, 군신 이하는 개이이덕으로 상제이나 고지어부에 일어자이종하고 부지어고에 일어청이 완자는 개부고 상여전 주어 화유야라.
차 십자는 어뢰위 지선이라. 이렇게 길기만 하네. 자, 모르는 게 있을까 볼게요. 아이고, 시간만 가네요. 자, 요거 경계잠이고, 음, 오로지 전이고, 어, 없죠. 여기 쭉쭉쭉. 음, 절차 있죠. 끊을절 갈차, 도울자, 어, 자, 거느릴 솔이죠. 거느릴 솔. 나머지 없어요. 네, 해볼게요. 진씨 말하기를 잠은 간함이라. 경계하는 거니까 부모한테 효, 효도만 하고 겨, 이게, 어, 뭘까, 어, 간하지 않으면 안 되죠. 잠은 간함이라. 종은 따른다는 것은 스스로 오로지 하지 않음이라. 제멋대로 안 한다는 얘기죠. 자, 완은 순함이요. 완순한 거죠. 고울완은 뭐 순한 거죠. 물은 거기서 일물로 보라 그랬죠. 일과 같음이라. 진씨 말하기를 임금은 명령을 내므로써 직분을 삼으나, 명령 내는 사람이지만 그렇다고 함부로 하면 안 된다는 거죠. 모름지기 반드시 이치에 어긋나지 않은 연우라야, 어길 위자니까. 그래야 사람 인심이 복종하여 명령이 행해지죠. 그죠? 인심이 복종하여 명령이 행해지고, 그것처럼 또 신하 입장에서는 신하가 임금을 섬김은 그건 뭐예요? 우선 공, 임금한테 공손함으로써 근본을 삼지만, 근본을 삼으나, 그러나 반드시 충성하고 둘로 아니한 연후에, 그 배신 때리지 않은 연후라야 가히 귀할 수 있다, 이런 얘기죠. 그게 어 그러니까 뭐랄까 가치가 있다 이 얘기죠. 그리고 이제 군신간 끝나고 아비는 사랑하되, 아비가 사랑하되 능히 사랑만 하고 가르치지 않으면, 아비가 사랑만 하고 능히 가르치지 않게 되면 어때요? 곧 그 자식을 폐하고, 그러니까 망치고 이 얘기지. 그 자식이 버릇없이 커가지고 나중에 뭐가 되겠어요. 그런데 또 자식이 효도만 하고 능히 부모를 그 경계하지 않게 되면, 경계하지 않으면 어때요? 어? 곧 부, 아비가 불의에 빠지니라. 옳지 않은 길로 간단 말이죠. 형이 능히 아우를 사랑하나 반드시 그 친구 간의 의리 같은 그런 절차에 더함이 이, 이, 더함을 두어서 붕우의, 붕우가 서로 도움과 같이 하고, 아우가, 아우는 능히 형을 공경하지만, 공경하나 반드시 화순한 아름다움을 두어서 정의로 하여금 서로 친할지라.
남편이 아내에게 비록 활약함이 귀하나, 그게 좀 가치가 높지만 그렇다고 활약하기만 하면 안 된다는 얘기야. 어, 옳게 보여야 된단 말이야. 반드시 의로서 하여 그 아내를 거느리고, 아내가 남편에게 비록 유순함이 귀하지만 반드시 그렇다고 해서 어, 맨날 고분고분만 하면 안 된단 말이지. 반드시 바름으로써 하야 그 지아비를 섬김이라. 그래서 이제 다 정리가 됐는데, 군신 이하는 그, 그 뭐야, 시어머니하고 며느리만 남았단 말이지. 군신 이하는 다 두 가지 덕으로서, 그러니까 두 가지 말을 했단 말이야. 두 가지 덕으로서 서로 도우나, 그런데 시어머니가 며느리에게는 어, 사랑하고 어, 따름을 한결같이 하고, 며느리가 시어머니에게도 마찬가지예요. 며느리가 시어머니에게 어, 들어서, 그러니까 따라서 고운 것을 한결같이 한 것은, 그건 왜 그래? 제일 어려운 부분이란 말이야. 이 제일 시끄러운 부분이 고부간이잖아요. 그래서 여기서도 나타나는 거예요. 그 왜 하필 그 고부간만 그럴까? 이 대개 어, 며느리와 시어머니는 어, 서로 더불어 오로지 화유함에 주장할, 주장해서라. 그러니까 제일 강조하는 게 화유요. 며느리 고부간에. 그래서 특별히 그거는 어, 두 가지 덕이 아니라 언제나 화락해라, 언제나 화유해라. 둘 다한테 강조를 했단 얘기지. 이, 이 열 가지는, 아이고 눈 했네, 눈 쓰다 말았네. 어, 예에, 예에 지극한 선이 된다, 이런 얘기죠. 자, 다시 한번 볼게요. 정리하겠습니다. 진씨 말하기를 잠은 간함이라, 종은 스스로 오로지 하지 않음이라, 와는 순함이요 물은 일과 같음이라. 진씨 말하기를 임금은 명령을 내므로써 직분을 삼으나 모름지기 반드시 이치에 어긋나지 않은 연후라야 인심이 복종하여 명령이 행해지고, 신하가 임금 섬김은 공손으로서 근본을 삼으나 그러나 반드시 충성하고 둘, 둘로 아니한 연후라야 가히 귀할 수 있느니라. 아, 아비가 사랑만 하고 능히 가르치지 않으면 곧 그 자식을 폐하고, 자식이 효도만 하고 능히 경계하지 않으면 곧 아비가 불의에 빠지니라. 형이 능히 아우를 사랑하나 반드시 절차의 이익을 더하여 절차의 이익을 두어서 붕우가 서로 돕는 것과 같이 하고, 아우가 능히 형을 공경하나 반드시 화순한 아름다움을 두어서 정의로 하여금 서로 친이함이라. 남편이 아내에게 비록 화락함이 귀하나 반드시 의로서 하여 그 아내를 거느리고, 아내가 남편에게 비록 유순함이 귀하지만 반드시 바름으로써 하여 그 남편을 섬김이라. 군신 이하는 다 두 덕으로서 서로 도우나 시어머니가 며느리에게 어, 사랑하고 따름을 한결같이 하고, 아내가, 그러니까 며느리가 시어머니에게 어, 어, 따라서 고운 것을 한결같이 하는 것은 대개 어, 며느리 시어머니가 서로 더불어 어, 화유함에 오로지 주장함이라. 이 열 가지는 어, 예의 지극한 선이 됨이라. 읽겠습니다. 아이고, 길어서 시간 많이 먹었네. 보생이사하며 보사이력이 인지도야니라. 진시왈 보생이사는 위군부사야여 보사이력은 위타인지유사어 아자이면 즉 여기력보지야라. 안자왈 군영신공하며 부자자효하며 형의 재경하며 부하처유하며 고자부청이 예야니라. 진시왈 안자는 제대부인이 명영이라. 정은 유종야라. 진시왈 자십자는 계예지 당연이라. 군영이 불이하며 신공이 불이하며 부자이교하며 자유이잠하며 형의 이우하며 재경이순하며 부하이의하며 처유이정하며 고자이종하며 부청이완이 예지선물야니라. 진시왈 자문가냐라 종은 부자 전야라 와는 수냐오 물은 유사야라. 진시왈 군이 출령위직이나 요필불이 어리연후라야 인심복이 영행이요.
신지사구는 이공위본이나 연이나 필충성불 불이연후라야 각이라. 부자이 불능교이면 즉 폐기자이요 자효이 불능잠이면 즉 함부어불의라. 형능애제의이나 필요 절차직하여 여붕우지 상자이요 재능경형의이나 필요 화순지미하야 사정의지 상친이라. 부지어처의 수, 수기화락이나 피리의 솔기처이요 처지어부의 수귀유순이나 피리정의사기부이라. 군신이하는 개이이덕 상제이나 고지어부에 이러자이 종하고 부지어고에 이러정이 완자는 개부고 상여 전주어화유야라. 자십자는 어래위지선이라.